콤보 좀 깎으셨나봐요. 짧게 5선만 하시죠. 저도 잘 못해요.
아, 어려워. 오케이, 알겠어요. 어떻게 찾아 들어가 볼게요.
빨리 지금 새싹을 없애버려야 돼. 모노치카라 우지마스! <laughs> 자, 이제 누가 센세지? 너무 가혹한 것 같으니 삼성까지만 하다고 하죠. 고. <laughs> 그나저나 아까 어떤 소식을 들었거든?
짬누 베르난.
콩콩콩콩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. 콩콩. 콤보 좀 깎으셨나봐요. 콤보 좀 깎으셨나봐?
이거 하는데 어려워 뒤집었어.
짧게 5선만 하시?
못하겠어 진짜. 어?
<laughs> 짧게 5선만 하시죠?
뭐야?
저도 잘 못해요.
아, 어려워. 오늘요? 지금?
나 시간 없는데.
팀이에요? 짬타님?
네, 저 스팀이에요.
오케이, 알겠어요. 어떻게 찾아 들어가 볼게요.
아니, 설마 이랬는데 지진 않겠지? 아니야, 그래도 워낙 구작 하던 가닥이 있어가지고 이 운영 싸움이라는 거 항상 무시할 수는 없는 법이야. 원래 캐릭터 이 기본 운영 자체가 이 남다른 분이기 때문에 방심할 수 없어. 지금 빨리 죽일 수 있을 때 죽여버려야 돼. 숨통을 끊어버려야 돼. <laughs> 숨통 지금 끊어놔버려야 돼. <laughs> 빨리 지금 새싹을 없애버려야 돼. 지금. 어쩔 수 없어요. 고인물들도 다 그런 식으로 이제 털리면서 자존심 구겨가면서 느는 게 이쪽 세계인 거 아시죠?
이거 하고 상우님이랑 바로 해요, 우리.
이츠님? <laughs> 원래 그런 게 이쪽 세상이다 이 말이야. 만만치 않을걸요?
重い。강한 全てを
원래 그런 게 이쪽 세상이야. 아, 설마 이랬는데 지겠어? 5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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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5선 5선. 아, 그래도 캐릭터를 워낙 잘 다루시니까 방심해서는 안 돼. 할 수 있는 모든 60갑자 공격을 다 쏟아부어서 죽여버려야 돼.
あんまり期待しないでね。
<laughs> 원래 고인물들도 자존심 구겨가면서 이렇게 여기서 털리면서 이렇게 점점 늘어가는 게 바로 격겜 세상이다 이 말이야. 싹을 얼른 좀 짓밟아 보실까? 내가 이렇게 좀 자극을 줘야 이츠님이 열심히 시보를 하지. 맞아요, 아니에요 여러분들? 얼른 죽어. 오, 샤마! 그럴 줄 알았지. 오빠카나! 툭툭툭. 오빠카나! 툭툭툭툭. 어떡하지? 여기는 구르기가 그렇게 구작처럼 무적이 많지 않답니다. 샤마! 해! 해!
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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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, 두. <laughs> 어디서 그렇게 구르기를 하시나? 구르기가 이제 무적이 예전 같지 않아요? <laughs> 스치기. 어이구 무서워. 어떡하나. 깨랑. 하! 질러. 어쩜 그렇게 똑같을까? 한치 벗어나지 않을까? 귀염둥이. 어때, 느낌이 많이 다르죠? 구작이랑? 툭툭 둥둥 둥둥 둥. 어떡하나 샤마. 내가 너무 샤마. <laughs> 치기 잡아버리기. <laughs> 적응을 못하겠지? <laughs> 카메라를 켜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. 그 일그러진 얼굴을 보고 싶으니까 말이야. 이제 여기서는 그렇게 구르기가 무적 시간이 많지 않다 이 말이야. <laughs> 이거 맛 좀 보세요. 샤마! 도망가버리기? 김 뺐다. 에? <laughs> 자, 하지메 마쇼. 게임 아주 하기 싫게 만들어버려야겠어. この力 우지마스! <laughs> 어떤가요? 신문물 모드 콤보라는 걸 맛본 소감은?
これが初めてじゃないけれど、カメラを向けられると少し緊張するわね。
<laughs> 어떠신가요, 잇츠 센세? 이게 바로 모드 콤보라는 신문물이랍니다. 마음에 드시나요? <laughs> 잇츠 새싹 비빔밥 군침이 싹 도누.
鏡に全てを映す。
<laughs> 군싹. <laughs> 잇츠 새싹 비빔밥 군싹. <laughs> 아이 맛있어. 그냥 여기서 아주 그냥 피프틴을 게임을 접게 만들어 버려야겠어. <laughs> <laughs> 이게 바로 요즘에 나오는 MG 킹오브라는 거예요. 잇츠 센세 아시겠습니까? MG 킹오브 맛 조금만 맛봐라. <laughs> 뛰어? <laughs> 무다데스? 야! 오프카나! 어? 여기서 설풍을 해? 샤마! 샤마! 야! 샤마! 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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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맞아? 뚝뚝뚝. 오프카나 뚝뚝. 왜 데스? <laughs> 움직임이 느린가요? 무서워! 깨라! <laughs> MG 킹오브 맛이 어때요? 잇츠 센세? <laughs> 아? 둥둥둥. 야! <laughs> 귀여워. 오프카나. 本気出しますね. 둥두둥둥둥. <laughs> 중단. <laughs> 너무 신나. <laughs> 자, 이제 누가 센세지? 누가 센세냐고 물었을 텐데. 자, 이제 누가 센세지? 누가 센세지? 샤마! 오, 오. 어? 어디서 콤보 연습을 해왔어? 약간 시건방지네요. 조금만 맛보게 해줄까요? 콤보 맛을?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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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중단. <laughs>
잇츠 센세 콤보 연습 좀 하셨나봐.
아우, 즐거워.
물결.
아우, 즐거워. 어디 그 일그러진 얼굴 좀 맛 좀 보러 갈까? 일그러진 얼굴 맛 좀 봐야겠는걸? 우리 잇츠 센세 말이야.
으유 정말.
<laughs> 열이 받나요? <laughs> 자, 여러분 몇 대 몇이죠? 지금 3대 0인가요, 여러분들?
Select order.
지금 몇 대 몇이죠, 여러분들? 3대 0인가? 2대 0인가? 몇 대 몇이지? 스코어까지 잘 모르겠네. 아, 2대 0이에요? 너무 잔혹하잖아? 안 되겠네. 3선까지만 하자고 하죠.
Get ready for a battle of titans.
<laughs> 3선까지만 하자고 하죠. 너무 가혹한 것 같으니까 말이에요. <laughs> 너무 가혹한 것 같으니 3선까지만 하자고 하죠. <laughs> 뭐야, 뭐 치즈를 고르면 뭐 달라질 줄 아나? 여기는 그렇게 거기 치즈루랑은 달라요. 아시겠습니까? 98 치즈루로 생각하면 큰 오산이야. 그렇게 고르면 돼, 안 돼? 어? MG 킹오브에서는 고르면 돼, 안 돼? 어, 된다고 했어, 안 했어? MG 킹오브는 고르면 돼, 안 돼? 안 돼. 안 돼. 왜 이렇게 가? 왜 이렇게 안 죽냐고, 얼른. 죽어.
KO! Player one takes an early lead.
어우, 98 구르기가 아주 그냥, 어?
Round two. Ready? Go!
뭐 하시는 거죠? 에? 어떡하나? 무시로 됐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? 샤마! <laughs> 샤마! 어?
Player two wastes no time evening the score.
하지만 치즈루가 나온다면 어떨까?
Stand your ground.
모두 콤보라는 걸 보여줘서 게임을 하기 싫게 만들어줘야겠어?
Ready?
고래감이 기레테! 둥! 둥! <laughs> 특별히 기 하나 덜 썼어요.
Not going down without a fight. Stand your ground.
고래감이 기레테!
Ready? Go!
와우! 와우! 힛! 힛!
아직? 손! <laughs> 아, 야래 야래.
Just the start of a new worldwide legend.
너무 가혹한가?
オロチの血に抗い続けることは決して容易 では。
아니, 팰 수 있을 때 패야 돼. 무슨 삼선은 삼선이야? 나머지 두 판도 꾸역꾸역 그 채워 넣어야겠어.
力に溺れることがないよう気をつ
안 되겠어. 나머지 두 판 꾸역꾸역 채워 넣어. 두 판 남았어 아직. 절대 안 돼. <laughs> 이거 팰 수 있을 때 실컷 패놔야지. 어때요? 이게 바로 새로운 킹 오브 신작입니다. 살맛이 뚝뚝 떨어지시나요? <laughs> 좋은 징조입니다. <laughs> 네, 제가 98 처음 할 때 그런 감정이었거든요. <laughs> 좋은 감정이에요.
Nothing will stop this show.
<laughs> 아, 이참에 뿌리를 뽑아버려야겠어. 오, K9999를 골라?
Round one. Ready?
어떻게? 99 나오는 시리즈는 9999 나오는 시리즈는 좀 해보셨나봐요? 왜 대답이 없죠, 센세? 아니, 센세가 아니지, 참. 센세가 아니지, 참. 아, 이거 안 썼는데? 툭툭. 오포카나, 툭툭. 툭툭. 샤나! 샤나! 어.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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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하하. <laughs>
Player one takes an early lead.
자, 이제 누가 센세지? <laughs> 자, 이제 누가 센세지?
Ready?
하! 오포카나! 가버리고. 오포카나! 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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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러! 어. 오. 그럴 줄 알았죠? 어. 저 점프 B를 너무 잘하는데. 점프 B를 너무 잘해, 지금. 안 되겠어. 홍군형을 내줘야겠어요.
ボディが甘えぜ。
헷갈리죠? <laughs>
ボディがお留守だぜ。
당신이 98에서 하던 거 실컷 당해보시죠.
언니 생방 유튜브 항상 잘 보고 있어요.
무녀 여자님 1,000원 고맙습니다. 타이밍 잡는 게 쉽지 않죠? 아, 제발! 안돼!
Player 2 finally takes a round. Now or never. Ready?
셀미로 모든 걸 끝내겠어. 빵! 에이샤! <laughs> 콤보가 있는 셀미는 조금 처음일까나? <laughs> 콤보가 있는 셀미는 조금 처음일까? 혹시?
Ready?
짠짠! 짠! 여기서 백합기 약해? 짠짠!
문어여자를 하는 문어여자.
짠짠! 짠! 짠! 짠짠! 짠짠! 에이샤! しっかりして燃えさせてね。
This move might decide the entire match.
<laughs>
Let's go!
助けてフィニッシュ。
That was a nail-biter.
しっかり燃えさせてね。
Keep an eye on this matchup.
フィニッシュ。내 옷 아무래도 느낌이 오지 않아.
뭐?
내가 디자인해줄까?
여긴 김각환도 없고 타쿠마도 없고 매추어도 없고.
<laughs> 마지막 판이네. <laughs> 마지막 판이잖아. 이리 와. 아, 이츠 새싹 비빔밥이 너무 맛있는걸요, 여러분들. 고! <laughs> 이츠 새싹 비빔밥 너무 맛있는데? 고! 이 양반 성장할 수도 있어. 지금 성장하기 전에 실컷 패놔야 돼. <laughs> 지금밖에 맛볼 수 없는 별식이란 말이야. <laughs> 지금밖에 맛볼 수 없는 특별식. 무조건 먹어야 돼. 아이, 맛있겠다.
Round one. Ready?
나중에는 그 감자에 싹이 나면 독이 나오잖아요. 그거랑 똑같아. 독 나오면 안 되잖아. 또 운영으로 승부 보려고? 제가 뭐라 그랬죠? MG 킹오브에서는 뭐다? 구르기 금지. 말했어 안 했어? 구르기 금지 안 금지? <laughs> 어떡하나 지를 것 같더라니. <laughs>
The first round.
잇츠님 우시겠다고요? 울어! 난 그동안 얼마나 울었는지 모르니까 말이야. 샤마! 부르기 금지! 오퍼카나! 오퍼카나!
어디가
스트레스 마스! 샤마! 오케이. 괜찮아. 주먹. 빛났죠? 이게 나면 뭐다? 아, 이거 안 썼. 아니, 이거 안 썼다. 아, 진짜.
Player 2 wastes no time evening the score.
방금 아하가 보여줄 수 있었는데. 이게 나면 뭐다?
Reach for the top. Ready? Go!
발, 손, 발, 발, 손, 발, 발, <laughs> 발, 손.
Showing their resilience here.
이거 기본기로만 끝내보는 굴욕을 맛보게 해줄까?
Round 4. Ready? Go!
더블 3D. 발, 손, 발, 손, 발. 그렇지카라 후지마스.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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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, 발, 발, 손, 발, 손, 발, 손, 발, 발. <laughs> 아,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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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, 발. <laughs> 즐거워.
This is just the start of a new worldwide legend.
즐거워. 너무 즐거워.
Winner!
나도 평소에 하고 싶었던 거 해야겠어. 나가기. 그 다음에?
정보, 잇츠님 지금 울고 있어요. 키키키.
아니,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아직 안 끝났어. 기다려. 오늘 할 수 있을 때 다 해버릴 거야.
에
자!
너무 재밌었습니다.
시끄러워!
<laughs>
시끄러워! 재밌었어요? 다 나가, 다 나가, 이씨.
나도 이거 너무 하고 싶었어.
나가, 나가, 이씨. 아이,
아직 끝나지 않았어.
목표를 포착했다.
파워.
안녕하세요.
뭐야?
아직 끝나지 않았어. 어디 짧게 5선만 하실까요?
저 잘못 오셨어요. 저 없어요. 아예 없어요, 없어요. 저 없어요. 저 어디 갔냐? 내 이미지 어디 갔어요? 잠깐 이미지 좀 남았어.
설마 쫄?
저 없어요.
설마.
저희 그러니까 농담이고 덤벼요.
뒤졌다.
제가 해보니까 질 것 같지 않던데요?
아주 좋은 자세예요.
아니, 해보니까 질 것 같지가 않아요, 진짜.
아주 좋은 자세예요.
웃음소리가.
<laughs> 발차기. 발차기. 감전.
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.